뭐가 그렇게 바빠서 그냥 왔다 갔다 그냥.
아니 바쁘기는요. 아이고, 아, 안 바빠요.
아니 왜 이렇게 오두방정을 떨어요?
하나도 안 바빠요. 하루는 놀고 하루는 쉬고 하루는 자빠져 자요.
어, 하루는 뭐해? 어, 일요일은 일요일이니까 쉬고, 월요일은 어, 월요일은 어, 화가 나서 쉬고, 수요일은 어, 술 한잔 마시니까 수요일이고, 어, 그래 먹고요.
쉬고 월요일은 원래 놀아요. 어. 화요일 날은 또 화가 나서 쉬고, 어. 수요일은요 수도 없이 술 퍼마시고 다니고요. 응, 응. 또 목요일은 목이 터지라고 먹고요. 토요일은요 토하도록 술을 마셔요 제가.
어, 토요일은 토라진 마누라 꼴보기 싫어서 먹고.
네. 그런데요 일요일 날에 일 삼아서 먹는데요.
어, 그렇지, 네, 네.
무슨 술을 먹는가 물어봐 주세요. 무슨 술을 먹는가 물어봐 주세요. 제가 무슨 술을 먹는가 물어봐 주세요.
어, 여기 장소팔.
무슨 술 먹냐고. 어.
장소팔.
어?
무슨 술을 먹어요?
어, 어. 엄마는 장소파만 지금 생각하고 있어, 머릿속에. <laughs>
우리나라에서는 우리 대한민국,
어.
응, 응.
우리 한국에서는 막걸리가 최고예요.
어,
막걸리.
그러니까 우리나라 술 하면
막걸리 최고죠.
어, 어,
막걸리요.
막걸리.
막걸리.
어,
막걸리. 근데 이, 이 삼돌이가 막걸리를 잘 마셔요.
막걸리를, 예.
어,
술, 술, 술 마셔서 요렇게 말을 그렇게 술술술 잘 나와요.
잘해요.
<laughs> 아셨죠?
네.
네, 네, 네. 자, 조금만 합시다. 잘 모르시니까 그냥 노래로 오세요.
아이고. 아니, 그래가지고, 음, 아침에 막걸리를 한 잔 했더만은, 막걸리를 술술 한 잔 했더만은 이렇게 말이 술술술 잘 나오네요. <laughs>
네네네. 삼돌씨, 이왕에 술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이죠. 내가 술 타령을 한번 해볼 테니까 들어보세요. 근데 여러분들 귀를 쫑긋 해가지고 들어봐야 돼요.
네.
술, 약주, 탁주, 소주, 정종, 배갈, 이시기, 찡, 브란디. 마시면은 기운나는 인삼주다. 먹으면은 젊어지는 불로주이다. 먹으면은 하늘로 붕 떠는 진선주이다. 먹으면은 주정하는 염병주이다. 먹으면은 속삭이는 연애주이다. 여러 가지 고루고루 있답니다. 이 중에서 삼돌씨 어떤 술을 좋아하세요?
저 말이죠.
네.
네, 이 술 저 술 그냥 많지만 다 그만두고 하나는 외상술을 좋아해요.
어. 아이고, 양차 같은 양반아, 정신 차려. 아니, 아, 어,
그런데요, 외상술도요, 저기 뭐요, 연신내.
너 연신내.
여기가 연신내구만.
여기가 연신내지.
연신내에서 술을 마시니까 아, 술값을 연신내라고 그래요.
어, 그래.
그래갖고요, 신경질 나가지고 저 모래내 가서 먹어요.
뭐, 뭐래?
모래내 가서 술을 먹으니까 모래내도 된다 그러네요. <laughs>
모래내에서 된다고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이 시절 첫술을 다 빼놓고 내 신칸 신카나리 하는 보직하신 지가 오래됐어요.
여기 신카나리야. 여기는 신카나리야.
어?
신카나리야.
어?
신카나리야, 야, 노래 노래.
어, 그래요, 그래요.
아, 어,
아유, 그래갖고 이제, 어, 이제 우리 여보시오, 어, 뭐 식하냐라고 뭐고, 여기, 여기 이분은요, 장소희?
어. 어, 어. 만담하는 사람이에요.
만담하시는, 예.
웃기는 웃기는 만담.
지금 엄마는 아까 장소팔 얘기하니까 그 생각만 하시는 거야, 지금.
만담 한번 해보세요. 만담.
마담.
어.
만담. 네, 만담.
만담, 만담
만담. 만담.
만담,
하시는 분,
네,
만담,
만담.
네, 네.
만담,
만담. 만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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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만담.
네, 만담, 만담, 만담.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마이크를 잡았으니까 만담을 또 많이 해도 또 우리 엄마들이 또 어려우면 못 알아들으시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거 있잖아요.
어. 뭐요?
아이고, 그냥 임신하셨어요?
나요.
임신하신 것 같아요. 응.
삼돌씨, 어, 그렇게 돌리자고 이리 좀 임하고 가까이 와.
예. <laughs> 예. 아유, 왜 그러세요?
이걸 가만히 귀에다 대고 얘기하는데 어르신네들이 얘기를 크게 하면 울려서 통 안 들려.
응. 응. 응.
근데 삼돌씨네가 어저께 밤에 애기를 낳았어요.
아니 근데요, 연세도 많으신데 어떻게 애를 낳았어요?
어.
눈덩이로 보셨구만.
그럼 내가 좀 <laughs> 이상하지 남자를 좀 좋아해.
아이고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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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내가 어? 늦둥이를 낳아서 내가 키우려고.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아들이요 딸이요.
네.
아, 이왕이면은 딸을 안 낳고 아들을 낳았어.
아, 그럼 이름을 지셨나요?
아이, 지금 내가 여기 이 자리에 와서 이름을 지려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용같이 힘세고 용같이 키를 하고 용용자 두 자를 붙여서 용용이라고 지려고 하거든요.
그렇네요.
네.
용은 불을 무서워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불화자 두 자를 써서 화하라고 지시죠.
여보시오, 삼돌씨, 불은 물을 튕기면 꺼져버리니까 물숫자 두 자를 붙여서 서서라고 지어볼까요? 네.
그러면은요, 물은 햇빛이 비치면 말라버리잖아요.
네, 네.
날일자 두 자를 써서 일일이라고 지을까요?
해는요, 이 식이 가리면은 그만이니까 먹을 식자 두 자를 붙여서 씩씩이라고 불러보죠.
아, 그럼요. 일식은요, 구름이 오면 또 가려지니까 구름문자 두 자를 써서 운운이라고 지을까요?
네. 구름은, 구름은 구름이 가려버리면 그만이니까 구름은 자 두 자를 해서 운, 운이라고 불러보죠.
그래, 운운이라고 또 지어가고요.
예, 예.
그 바람이 불면 날아간다 해서 풍자를 쳐가지고요.
어. 예.
예, 바람이 이제 불면 날아가는데 바람은 벽에 부딪히니까
어. 벽에, 바람은 벽에 부딪히면 맥혀버리지.
그러니까요.
맥혀버리면은, 어?
예.
그만 이렇게 벽벽자 두 자를 붙여서 벽벽이라고 불러보죠.
그렇네요.
네.
벽은요, 이 쥐새끼가 이빨이 간지러우니까 벽을 막 뚫어가지고 구멍을 내잖아요.
어.
그러니까 지서자 두 자를 서서 서서라고 짓지요.
쥐는 고양이가 잡아먹으면 그만이니까 고양이 울음소리로 야옹 야옹 이렇게 불러보지요.
엄마한테 야옹을 한번 해보라고 하세요.
어, 어머니요.
고양이 울음소리로.
야옹, 야옹, 야옹.
야옹. 그러면은요, 그래도 고양이는 강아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응.
그래서 강아지 울음소리로 멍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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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멍멍이라고 짓지요.
개는 개는 말한테는 못 당이니까 말 울음소리로 히힝이라고 불러보죠.
어우, 그냥 그 깜짝 놀랐네. <laughs> 말은요, 소한테 못 당하니까 소 울음소리로.
네. 여보시오. 소는 산돼지한테는 못 당이니까 산돼지 울음소리로 꿀꿀 씩씩이라고 불러보죠.
그런데요, 산돼지가 힘이 세지면요, 호랑이는 못 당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호랑이 울음소리로 어허, 어허, 아!
어허.
<laughs>
호랑이는 포수한테는 못 당이니까 포, 포수 총소리 소리로 빵빵이라고 불러보죠.
네, 그럼요.
네.
포스는 그래도 용한테 못 당하는 것 같아요. 네.
아유, 그러면 다시 용용이라고 불러볼까요?
그러지 말고요.
네.
좋은 수가 있습니다.
무슨 수가 있어요?
네. 우리가 지금까지 한 이름을 모두 붙여보는 거예요.
오, 모두 전부 다.
네. 네.
아유, 그러면 이름이 너무 길지 않을까요?
아, 길면 어때요?
어.
용같이 길하고 잘 살고 복되고 건강하고 오래 살면 그만이지요.
어머나, 그러면은 그 어른의 엄마가 그 애를 밥 먹으라고 부를 때는 이렇게 불러야 되겠군요. 예, 용용화화 수수 일식식 월월 음 풍풍 벽벽 서서 야옹야옹 음매 꿀꿀 씩씩 엉 빵빵아 밥 먹어라.
아이고, 숨차다.
어,
어, 그래가지고요. 그러면 그 애가요, 이제 커가지고 어른이 돼가지고 국회의원에 입후보를 하게 되면은 어, 국회의원 선거인이 그 애를 갖다가 기호 일 번 영영화화수수 일일 시시 월월 우는 풍풍 벽벽 서서 야옹 야옹 뭐 멍멍 꿀꿀 시시 어흐 빵빵씨에게 한 표를 찍어서 국회로 보냅시다.
어, 어. 아, 국회의원이 그러다. 응. 일식식 월월 멍멍 어, 빵빵빵 씨에게 깨끗한 한 표를 찍어. 야, 잘했다, 잘했어. 정말 잘했어. 이제 여보셔.
<laughs>
마, 여마지 만담은 더 해드려도 재미가 없어 지금. 그러니까 자, 미녀, 우리 경리 미녀.
민요, 민요 한 가락 갈까요?
니나노, 니나노.
네. 자, 그러면은 민요를 갖다가 그냥 하면 재미가 없어요.
<laughs> 자,
어.
예, 어.
자, 이제 요게 이제 각설이, 어, 요 깡통을 들고, 어, 여기 이제 우리 선생님은 이제 요거, 요거 딱 들고 우아하게, 우아하게, 어, 우아하게.
어. 아니, 아니 나는 나.
어, 저는 깡통을 들고, 어, 민요를 한 곡 쭉 뽑습니다.
봅시다.